안녕하세요. 어느날입니다. 몇 주 전에 산책이랍시고 외출했다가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면서 도로가 물로 뒤덮였었는데요. 비바람이 몰아치는 와중에도 그곳을 빠져나오기 위해 허우적대다가 젖은 우산대를 너무 세게 잡았었는지 검지손가락 등 쪽이 짓물렀어요. 짓무른 데가 간지러워서 몇 번 긁었는데 짓무른 곳이 살갗이 벗겨지더라고요. 반창고도 답답해하는 스타일이라서 벗겨진 살 같은 쓰라려도 그냥 두면 며칠 안에 딱지가 생겨서 떨어지겠지 했는데 도무지 안 났더라고요. 설거지하거나 화장실 가거나 그러면 손에 늘 물을 묻혀서 그런지 딱지가 생기려고 하다가도 다시 짓무르고 또 짓무르고 하더라고요. 예전엔 금방 딱지가 생겼었는데 며칠을 참다가 도저히 안 돼서 습윤밴드를 붙일 수밖에 없었어요. 습윤밴드 없었을 시절에는 조상님들은 어떻게 사셨을까? 습윤밴드 안쪽에 흰색이 볼록해져서 떼내고 나니 딱지가 생겨서 떨어졌는데 그 자리에 흉터가 생겼어요. 이 흉터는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면 아마 없어질 것 같아요. 별거는 아닌 건데 이젠 정말 나이가 먹었구나 체감돼서 살짝 울적해졌어요. 그래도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니 좋게 생각해야겠지요. 작년에는 추석 지나서까지 한여름 날씨더니 올 가을에는 장마철처럼 비가 자주 오네요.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